전립선 비대증은 나이가 들면서 흔히 나타나는 변화인데 생활습관과 식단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먼저 쏘팔메토라는 식물 성분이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베타시토스테롤이라는 식물성 스테롤 성분도 있고요. 이제 식물에서 추출한 성분인데요. 배뇨 불편 완화와 관련된 연구가 보고된 적이 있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쏘팔메토와 베타시토스테롤이 복합으로 배합되어 있는 제품을 고르는 게 현명합니다. 프로 에이엠 같은 제품은 단일 성분만 담은 것이 아니라 남성에 필요한 주요 원료들을 복합적으로 배합해 놓았습니다. 아연, 비타민 디, 라이코펜 같은 영양소가 전립선 건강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연구들이 있습니다. 특히 토마토, 녹황색 채소, 견과류 같은 식품은 평소 식단에 포함시키면 좋습니다. 중요한 건 특정 음식만 챙기는 것이 아니라 균형 잡힌 식단과 규칙적인 운동, 그리고 정기적인 검진입니다. 영양 보조는 어디까지나 생활습관 관리의 한 부분으로 접근하는 게 바람직합니다.